안녕하세요. 정경주입니다. 이 원고를 쓰는데 연도를 2020년 1월 4일로 쓰다 보니 아니 새해 2021년이더라고요. 그래서 2020년을 삭제하고 2021년으로 수정했는데요. 저의 지난 모든 실수와 연약함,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에게 지은 알고 모르고 지은 죄, 마음 아픈 일들을 이처럼 다 지우고 새로 시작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사도 바울은 옥중에 갇혀있는 중에도 이처럼 목표를 잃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상황을 바라보지 맙시다. 그 대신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목표를 향해 전진합시다. 정말 여러분께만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제 자신을 향하여 외치는 말이기도 합니다. 비록 지금은 앞이 안 보이고 모든 게 불확실해 보이지만 우리 모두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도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목표를 향해 전진합시다. 목표를 향해 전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가야 하는지가 더욱 중요한 것 같아요. 켄 가이거의 기도문이 생각납니다. 주님, 저는 지금 사람들의 눈에 가장 가치 있게 보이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보시기에 가장 가치 있게 보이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옵소서. 사실 이 세상 사람들이 날마다 무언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죠. 사는 길이 여러 가지 있고 하고 싶은 일도 많지만 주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 주님의 음성을 청종하고 순종함으로 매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삶이 얼마나 귀한 삶인지 생각해 봅니다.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릴 때 씨가 낭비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때가 되면 씨앗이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지요. 이제 우리 모두가 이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시간과 재물, 우리의 마음과 은사의 씨앗들을 아낌없이 심을 때 마치 농부가 씨앗을 뿌리는 것처럼 한 해가 마무리될 때 풍성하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이러한 것들을 드릴 때 혹 낭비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없어지거나 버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고 하신 말씀, 결코 헛된 말씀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한 해 동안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갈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들을 무엇을 위해 심을 것인지 깊이 생각해보는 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 90편 12절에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라는 기도가 있는데요. 지난해에 1월을 맞으면서 1년이라는 긴 시간이 우리 앞에 있는 것 같았지만 어느새 그 1년이라는 시간이 다 지나가 버렸죠. 이제 우리는 모두 2021년 새해 시발점에 서 있고 같이 출발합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처럼 우리 날을 계수하는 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과 아무 생각도 목표도 없이 그럭저럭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큰 차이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하루하루를 새로운 선물로 받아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주님 손잡고 새해 목표를 향하여 전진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 영광의 힘을 좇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마음껏 올려드리는 이 한 해가 되도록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반석이 되어 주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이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